할렐루야. 네, 오늘도 복된 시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칠 수 있길 바랍니다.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되면 사람들은 그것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새 학기가 돼서 아이들이 한 학년씩 올라가고 또 우리 성우도 그죠? 중학생이 됐다고 어른 예배 딱 참석해서 앉아 있어요. <laughs> 새롭게 시작하면 누구나 성공을 꿈꾸지만 성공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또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도요, 불행을 느끼며 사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어느 심리학자가 연구한 바에 의하면 성공했다고 평가한 사람들의 절반 이상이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성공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과 저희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성공들이 우리 속에 펼쳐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성공하지 못하면 인생이 좀 초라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성공하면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속에 넘치기 때문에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매 순간 나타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묵상의 말씀으로 읽어드렸던 요한 삼서 이 절 말씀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네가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복 받기를 별로 원하지 않으시는가 봐요. 안 해오셨네요. <laughs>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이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자가 되어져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어서 모든 일이 형통하고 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들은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간구해 가지고서 불법적인 것을 동원해서라도 어떻게든지 성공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방법입니다. 이기적으로 어떻게 자기만을 위한 그런 삶을, 성공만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성공은 그런 것이 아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성공한 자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형통한 자가 되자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형통이란 단어를 보니까요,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여러분과 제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계적인 부호였던 록펠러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언젠가 불행을 경험하게 될 변칙적인 성공보다 어느 날 행복을 맛보게 될 성공적인 실패를 나는 더 원한다.
사람들은 언제 닥칠지 모를 그런 불행을 앞에 두면서 성공했다고 희희낙락하고 있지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바라보면서 실패의 순간에도 주님이 주시는 형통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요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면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요. 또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요. 꿈 얘기를 했다가 형들에게 미움의 대상이 된 것뿐만 아니라 형들이 그를 죽이려고 했었고 형들에 의해서 인신매매되어서 애굽에 팔려갑니다. 그리고 애굽에서도 좀 그냥 주인의 인정을 받아가지고 좀 지낼 만하니까 주인 여자가 꼬시는 것 거부했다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다고 과감히 거절했다. 그만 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옥에서 옥살을 하면서 지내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어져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형통한 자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과 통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말이 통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그렇죠? 이 사람은 아무리 이야기해도 말이 안 통해요. 그럼 그 사람과 같이 어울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도 언제나 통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참 좋죠. 더더군다나 살아계신 하나님과 우리가 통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십육 장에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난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모든 것에 되어지는 일들은 하나님께로 나는 줄로 믿습니다. 성공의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성공케 만드셔야지만 성공할 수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아무리 애를 써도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후원한다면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근데 하나님의 후원이 여러분에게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후원을 받아야지만 성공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후원이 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기 때문에 후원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여러분의 삶 속에 매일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여러분이 통하고 계십니까? 감사하네요. 근데 저는 잘 못 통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초라한 모습이죠. 하나님과 잘 통할 수 있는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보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면 하나님과 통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과 통하는 귀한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통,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으로 살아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통했고 하나님께서 통한 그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허락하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통하는 귀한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복된 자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지만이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데, 우리가 원하는 것 이루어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형통하는데, 우리 여러분과 제 삶 속에 하나님과 잘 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고 그것을 꾹 굳건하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삶, 이게 하나님 앞에서 형통의 삶을 살 수 있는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을 보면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어려운 일들을 뒤집어 엎는 일이 우리 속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역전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바꿔놓으시는 분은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환경들을 바꿔놓으실 분은 주님이신 거예요. 요셉을, 요셉의 환경을 바꿔놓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감옥살이에서 가장 밑바닥에서 가장 초라한 모습의 죄수에서 하나님은 가장 높은 자리로 역전시켜 놓으셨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이런 귀한 역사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려운 환경이 긍정적인 환경으로 바뀔 수 있는 것, 온전하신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사자굴 속에 던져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셔서 다니엘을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인정해주고 사자의 봉한, 사자의 입을 봉해서 하나님이 지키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세 사람은 풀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근데 그 풀불 속에서도 하나님이 바꾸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드러냄을 통해서 털이, 털끝 하나 다치지 않고 옷을 그슬리지 아니하고 그 풀불 속에서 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도 감옥에서 끄집어 올리셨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이 놀라운 역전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활의 영광이 주님에게 나타나심을 통해서 우리도 동일하게 이 부활의 영광의 역전의 자리에 나갈 수 있는, 형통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만 바라보며 슬퍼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부활의 축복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모함과 그리고 부정과 불법이 판을 치는 세상에서 하나님은 뒤집기를 원하십니다. 씨름을 보면요, 씨름 선수들이 씨름 기술 가운데 가장 멋진 기술은요, 뒤집기예요.
상대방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는 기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삶의 역사를 허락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아무래도 힘들어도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형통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통하는 방법이죠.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후원을 받고 있다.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후원을 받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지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을 때 낙심하지 않고요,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생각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좌절과 실패와 낙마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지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후원하신다. 하나님이 내 삶을 모든 것을 바꾸셔서 역전시켜 놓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내 속에 있으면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으로 위축되지 마십시오. 세상 어떤 물결이 찾아와도요, 위축되는 삶이 아니라 당당하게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주님은 선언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이긴 세상 우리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과 통해야 됩니다. 주님과 하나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제 속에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인간관계가 잘 통하는 사람입니다. 형통한 사람이 되려면 사람과의 관계가 잘 통하는 사람입니다. 인자와 진리로 우리의 목과 마음판에 하나님 말씀을 새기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여김을 받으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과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새겨져 있으면, 하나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내 속에 있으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형통하고 귀중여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죄 지을 수 없다고 과감하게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했습니다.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과감히 거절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온전한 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죄 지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자꾸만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아둥바둥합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 앞에 인정받아봤자 그 사람에게만 인정받지만 그 사람은 또 나를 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들을 하죠. 검은 머리를 거두는 거 아니라고. 왜 그래요? 늘 배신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근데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사람은요, 사람 앞에 인정받기 때문에 사람들을 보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칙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갔을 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되고 보디발과의 관계가 바로 됐습니다. 일을 맡겨놨을 때 최선을 다하니까 보디발이 그에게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해서 내가 주인에게 죄질 수 없다고 과감하게 거절하는 모습을 봅니다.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그 감옥 생활 가운데 그는 그 감옥의 간수에게 인정을 받아가지고요, 그와 통하게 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을 섬기는 귀한 자리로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야곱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때 온 애굽의 모든 식구들이, 고관 대작들이 함께 가서 장사를 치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애굽 왕과 신하들과 함께 있어서 그가 삶을 살아가는데 참 멋진 모습을 보입니다. 그가 서른 간 넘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가 죽을 때까지 총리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팔십 년이나 된 긴 세월을 그는 애굽 사람들, 애굽의 총리들과 신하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을 봅니다. 물론 시기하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워낙 출중하다 보니까 그런 것이 쓰여지지 않아요. 근데 다니엘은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는 워낙 출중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과 잘 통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람과 잘 통할 수 있는 자들 되어줄 수 있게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은 당장 안 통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모습이 형들의 모습입니다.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리고 죽이려고 하다가 어떻게 형제를 죽일 수 있느냐는 말을 듣고서 그를 애굽에 팔아버립니다. 이스마엘의 장사꾼들에게 팔아서 그를 넘겨버립니다. 자기를 죽이려 하던 그 형들과 결국 화해하게 됩니다. 심지어 그 자녀들까지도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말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 하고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설교한 분들의 설교를 보니까 이렇게 어떤 분이 써놨더라고요. 그 사람에게서 풍기는 인물의 됨됨이가 호감을 주고 사람을 끄는 힘이 있었더라. 요 말을 그렇게 해서 해석해놨더라고요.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 그 말을요, 인물의 됨됨이가 있어서 호감을 주고 사람을 끄는 힘이 있었더라. 여러분과 제가 이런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사람다운 냄새와 향을 풍기게 돼서 사람과의 관계가 잘 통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은 자꾸만 트러블 메이커들이 앞장서서 삶을 이끌어 가려고 하고 세상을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당진에도 현대제철에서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있죠. 장로님은 어떠신가 하고 제가 전화를 드려봤어요. 그랬더니 장로님은 다행히 교육받아 가시는데 그래도 조금 시끄럽다고 그러시면서 원래 있던 충청도 사람들이 아니라 엉뚱한 데서 왔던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켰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과 잘 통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잘 통할 때 모든 일이 잘 되어줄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사람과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양보하지 않고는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양보하고 나아가는 자만이 성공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요, 내 거 챙기는데 욕심들을 냅니다. 또 일을 해놓고요, 무슨 일을 하느냐? 공치사들을 많이 해요. 그러면 사람과 관계가 깨어질 수밖에 없어요. 공치사하지 마십시오. 까짓 거. 공치사 안 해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축복하시면 문제가 될 것이 무엇이 있습니다. 무엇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공치사하지 말고요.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가 있고 사람과 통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내가 잘한 거 내가 희생했을 때 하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 아멘. 주님의 은혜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은요, 공치사가 아니잖아요. 주님이 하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영광은 주님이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님과 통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삶을 형통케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맡긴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노예로 가가지고서요, 종살이 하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을 청지기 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갑니다. 근데 감옥에서 책임을 완수합니다. 감옥 생활하는 것도 억울한데요, 다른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의 뒷, 뒷수발을 들어야 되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잘 감당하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의 일을 생각해서 옛날 자기의 꿈을 해석했던 요셉을 생각해서 왕에게 이야기하게 되고 결국 그가 사용되어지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야구가 되죠. 우리 충청도는 어디를 응원해요? 충청도 사람 아니신가 보네. <laughs> 한화 이글스를 응원하잖아요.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모르시는데 저만 괜히 아는 척 해가지고. 근데 야구 가운데 가장 멋진 게 뭘까요? 네, 홈런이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희생번트입니다. 자기를 희생해서 한 베이스씩 진루하게 만드는 것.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이 바로 형통할 수 있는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신앙생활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나를 희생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가정에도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 한 사람 있으면 가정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교회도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이 있으면 교회는 부흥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나라는 안정되어지고 형통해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을 형통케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느냐? 나를 통해서 복이 흘러가도록, 나를 희생함을 통해 복이 흘러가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원한 안식처가 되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귀한 통로를 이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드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보금자리에 그들을 놓아두기 위해서 애굽으로 이끌어오기 위한 귀한 통로가 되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식처, 그리고 애굽 백성들을 죽음에서 굶주림에서 건져내고 가축과 모든 것에서 건져낼 수 있는 일을 요셉이 감당하게 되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요셉은 꿈을 두 번 꾸었습니다. 그 꿈은 모든 이삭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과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영광스러운 꿈을 꾸었습니다. 근데 그 꿈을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희생이 있었습니다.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영광스러운 그림을 완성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꿈으로 시작되어져서 꿈으로 끝난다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꿈을 꾸었다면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움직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고난을 낭비하지 말라. 요셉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 고난을 낭비하지 않았어요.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고 일함을 통해서 결국 애굽의 모든 사람을 살리고 주변 사람들을 살리고 자기의 가족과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축복의 사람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형통의 귀한 대명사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그렇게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안 찾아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 고난을 넘어서서 고난을 밟고 일어섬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름다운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앞에 이 시간 머리 조아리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 형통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웃과 관계가 통하는 사람이 되어지게 하시며 우리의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어져서 만사형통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영광 돌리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사랑을 감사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